붕 하거나 붕 꽂아야 돼? 붕 꽂아야 돼?
꽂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왔나? 오, 커! 사고 치신 거야? 사고 치신 거야? 오! 사고 치신 거야? 자, 벌써 뭐 금방 순삭이네, 순삭. 어? 동이 확 터버리고 있어요. 야, 오늘 서두른다고 조금 서두른데도 역시나 좀 늦은 감이 있죠. 삼십 분 더 일찍 와야 되는 거예요. 아, 여명이 쓱 밝아오기 전에 얼음을 뚫어야 된다. 이 낚시꾼들이 이렇게 부지런한 거지. 오랜만이야. 어? 집 앞에 마당도 안 쓰는 사람들이야, 다들.
그러게.
이 시리즈 각 시리즈. 나 이거 만지는 순간 그냥 간다. 병원 가야 된다. 예, 자, 디월트. 저기 일산 파주 쪽에서 전기 가게를 겁나 크게 하시는 사장님인데 drill 뭐 쓰냐고 물어봤더니 그냥 노란 거 쓴대요. 모델명을 모르겠대. 노란 거. 소환기에서 낚았. 예. 오. 오. 항상 이 오거날은 이렇게 커버를 씌우고 다녀야 돼요. 커버를 안 씌운다는 것은 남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이 또 이 낚시하기도 전에 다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날카로워요. 얼음 천공은 두 번 강조드리지만 이 복면날, 이 날이 좌우합니다. 그냥 슥 만지면 그냥 바로 벼요. 갑니다.
이젠 구십 퍼센트가 드릴인데? drill 대전이네.
drill 대접. 들어갑니까? 응. 어. 찍고 있어. 구조단 가시죠. 지금 도움 구하러 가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뭐가 잘 안 뚫려요?
드릴을 잘못 사가지고 드릴이 벌써 맛이 가는데.
네. 아, 맞기단데?
막 연기가 나던데?
아, 연기 나네.
예. 그 좋은 거예요?
십팔 볼트인데?
예.
아니, 왜 벌써.
쎄, 한 번도 안 써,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아유, 고장났네.
예. 탄 거죠?
예, 모터 타버렸어요. 예. 이걸로 하세요, 이걸로 하세요. 예.
아, 이거 있었구나. 아, 이거 좋다.
뚫을 줄 알면 잘 뚫어보세요.
예, 그, 그거, 그거
뚫고 가, 갖다 주세요. 예, 예. 잘 뚫려요?
되게 잘 뚫리네. 아, 자, 잘못 사가지고. 어휴, 내가, 내가 돌아간다.
이게 얼음판 나오실 때는 아이젠 챙기셔야 돼. 같이 돌아, 막.
너 아, 이게, 이게 있구나.
응. 다리를 이쪽으로 앉으실 거죠?
예, 예.
그러면 해를 등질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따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은 추워요.
아, 아.
그거, 그건 생각하셔야 돼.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 이쪽으로 앉는 거야. 이렇게 앉는 거야, 지금. 응, 바람 불 걸 대비해서. 어, 그래서 그게 천천히 누르셔야 돼. 안 그러면 손목 다쳐.
어.
응.
아.
이거 그만 뚫어도 되겠어?
이게, 요, 요거면은 한 몇 개 뚫어요? 한 백 개 뚫어요?
백 개까지는 안 뚫어봤는데 한 오십 개까지 뚫어봤거든요. 근데 집에 가면은 배터리가 절반 남아있더라고.
아우.
그러니까 얼추 한 백 개 뚫는다고 봐야 돼요.
백 개 뚫릴 리가 없으니까 뭐, 됐지?
음, 여기저기 다 뚫어보시고 절로 갖다 주시면 돼요. 네.
아, 하나만 주고 가시면 안 돼요?
예, 저희 명은 그냥 강화바리 치면 다 나와요.
아, 방아발이요?
예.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미덕을 많이 쌓으면 붕어가 잘 나올 거야.
그렇지.
<laughs> 우리 아직 미덕이 부족해.
아, 그런 것 같아. 얼음판의 미덕.
마, 빨리 핀다고 많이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음. 네, 알겠습니다. 배달하고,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나이스! 오! 오! 입질 막 들어와.
나는 저 밤 배달 시켜놓고 이렇게 잡았어요?
<laughs> 항상 이 정도면 쓸만하죠?
오, 사이즈 괜찮아. 네, 쓸만합니다.
거봐, 이렇게 벽을 쌓으니까
가지바늘 쓴 건데, 예. 윗바늘이 나왔어요? 아랫바늘이 나왔어요?
기억이 안 나.
아, 장난 아닙니까, 지금? 예? 이십삼 년 낚시하셨다는 분이 윗바늘이 나왔는지 아랫바늘이 나왔는지 그거를, 그걸 확인 안 하고, 야, 진짜.
루어 낚시만 하다가 붕어 낚시는 재미없다고 생각했는데
음. 붕어 낚시도 나름의 또 재미가 있는 거지.
매력이 있어.
음. 그래서 이 붕어 낚시에 붙는 수식어가 기다림의 미학. 입질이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그 입질이 찌로 전달될 때 그 희열. 응?
붕어 낚시에 하는 사람들의 심정도 어느 정도 알 것 같아.
음.
뭐든지 해봐야 한다고.
그럼.
안 날 때 예민하거든. <laughs> 이봐! 딴 데 가서 던지면 안 되나?
예? 아, 여기가 포인트가 좋아 보이는데요.
시끄럽고 붕어가 안 나오잖아.
사장님, 붕어 안 나오는 거랑 나랑은 무슨 상관 있어요?
붕어 이 얼마나 예민한, 응? 생선인데
어, 배스도 예민한 생선이에요.
이거 유해어종 아니야? 이거 잡으면 뒤로 던져야 돼.
아, 그래도 이거 생명인데요.
어휴, 정부에서 그렇게 하는데 뭐 그렇게 해야지.
머리 열시, 아, 칠딱, 칠딱, 아, 완전 노땅, 아, 정말.
지금 뭐라 했어? 응?
아, 괜히 시비야, 노땅. 아,
아유, 코코아 다 식었어.
아, 붕어, 잡, 붕어 잡다가 코코아가 다 식어버렸어?
그 간우의 유명한 말. 차가 식기 전에 적장에 대굴박을 썰고 오겠다.
배고파고 썰어? 요, 요래 썰고, 요래 썰고.
음, 그럼 우리는 코코아가 식기 전에 붕어를 잡아야 된다.
코코아가 식기 전에 월척 한수를 하시게. 어, 비엠더블유 신차장님께서,
뭐 이게?
어, 확실히.
이건 뭐 저기 영업장들, 저 빙어 축제 뭐 이런 데서는 딱 쓸만한, 그지?
어,
장소 옮기시게요?
이따가 오후를 위해서 미리 자리만.
아, 저기다가 그치.
아우,
일산, 야, 또,
정확한 평가. 어, 기존 것들은 사 기통 엔진, 가솔린 사 기통 엔진이라고 하면 얘는 디젤 팔 기통
예.
야, 이거 끌고 갔어.
엔진.
기술이 어때요?
정확한 평가. 아, 기존 것들은 사기통 엔진, 가솔린 사기통 엔진이라고 하고요. 얘는 디젤
야, 이거 끌고 갔어. 야, 야,
어,
이거 보고 있는데 이거 끌고 들어갔어.
끌고 들어갔어?
어, 사이즈 좋다.
또
야.
야. 오, 쿡쿡 박는다.
사이 좋아?
박는다. 박는다. 와서, 와서.
아, 빠졌어! 아, 빠졌어! 빠졌어! 걸려있어?
뭐야?
걸렸어, 걸렸어.
이런 옆에 거랑 걸려갖고 빠진 거야? 오빠, 이게 이 가지바늘의 비애라니까. 이런.
진 이유가 뭐라 생각합니까?
가지마늘. 제가 어저께 그 난정지에서 꽝을 칠 때 사십일 점 오를 잡으신 분이 가지바늘을 써야 된다 무조건. 그래서 저는 가지바늘 살짝 하나 내지 두 개만 썼거든요. 근데 그 양반 또 말도 일리가 있어요. 수심 깊은 데에서는 가지바늘이다. 근데 거기까지 괜찮은데 우리 준피디가 거봐, 아빠는 준비성이 이렇게 철저하지 못하니까 고기를 못 잡는 거야. 그래갖고 제가 어저께 그냥 늦게 다 가지바늘로 맸다는 거 아니야. 가지바늘로. 그랬더니 가지바늘 옆에 거 막 이렇게 서로 엉켜가지고 지금 고기가 빠진 거 아니야. 짜증나. 안 되는 놈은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어? 아이 정말.
나이스! 나이스! 이런. 이건 붕일병인데.
아, 여기 조금 사이즈가 좀 아쉬운데.
붕 하거나 붕 꽂아야 돼?
여기 I I 엠
꽂아야 돼? 꽂아야 돼? 오케이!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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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 오, 커!
사고 치신 거야? 사고 치신 거야?
오!
사고 치신 거야?
안 나와!
안 나와?
어디 걸렸나봐.
가지바늘의 비애라니까 이게.
아, 못 잔 줄 알았어.
아, 빠졌어. 예.
어휴, 씨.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오, 오. 아이, 잘어. 아, 안 커. 아이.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이게 동시에 오냐고.
낚시를 뭐 이십삼 년 하셨다면서 허챔질만 이십삼 년 하셨어? 여섯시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우, 귀엽네, 귀여워.
꽉 잡고 계세요.
예, 안 아프게 빼주세요. 또 보는데?
아유, 지렁이 입에 넣어주지 그랬어요. 지렁이 뺏었어?
어, 저, 저, 저.
오케이. 오, 사이즈 커!
나이스!
오, 묻혔어, 묻혔어.
어이차!
묻혔어. 엄마 내 거 왔어.
이거지! <laughs> 오빠, 이거 독을 많이 쏴야 된다니까?
아, 그래. 아무리 잘하면 뭐해. 덕을 쌓아야 돼.
내가 오늘 장어인 것 같은데?
어? 어제, 어제 덕 좀 싸셨나봐요. 오, 이거 몇 센치야? 오, 때깔 봐. 아, 저 피디가 출연자가 바뀐 거야?
프로라고 불러주세요.
어?
어우, 붕어랑 스킨십을 너무 많이 하는데?
몇 나올 것 같아?
오늘 제가 봤을 때 삼십삼?
응. 삼십삼? 일단, 어, 붕어 친구랑 둘이 대보세요. 얘보다 크면, 어, 어, 얘보다 크면,
삼십이 넘는다. 어, 삼십 넘었죠.
어, 이,
이거 어디 건데?
이건 계양, 계양 거.
형 어디다 들이밀어.
아, 저, 전기가게 사장님.
어허.
아, 몰라요. 이거 게임은 붙어봐야 하는 거거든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얼음판에서 배틀. 자, 계양에서 나온 음, 디디 이십 비엘에이치 백이 제품하고, 아, 파주에서 전기가게 하시는 사장님, 조 사장님 모셨습니다.
비를
일로 오시죠. 더 가까이 오시죠. 아, 전기가게 하시는 사장님인데 일하실 때 요거 쓰신대. 노란색 디월트. 요거 모델명이 뭐죠?
칠공팔 써져 있어요.
칠공팔.
네.
아, 칠공팔 디월트 노란 거랑 빨간 거 붙어보겠습니다.
오거는 똑같은 거죠?
자, 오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잘 뚫릴 수밖에 없는 거지. 왜? 오거는 오늘 샀으니까. 나는, 나는 한 달, 한 달 썼고. 자,
자, 하나, 둘, 셋, 땅! 하면은 하는 거예요.
아유, 깜짝이야. 아이씨.
<laughs> 하나, 둘, 셋, 땅! 하나, 둘, 셋, 땅!
자, 자, 태양, 태양, 어. 어제도 이겼어, 디월트. 응? 비비이십 디엘에이치 백이 제품입니다.
아까 계약 뭐라 하셨죠?
배터리가 배터리가 충전이 거의 다 됐어.
아, 맞네, 이거.
이거 원래 이런, 얘가 원래 이런 놈이 아닌데.
아이, 뭐 언제든지, 어, 뭐 다음 주에 한번 또 풀 충전해갖고 들어오세요. 자, 음, 이걸로 테스트를 마치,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낚시도 끝.
어, 금메달이야.
들어와, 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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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와.
월척돼서 보자잉. 뭐야, 이거. 얼었어. 아야야. 나 기억하고, 월척돼서 보자잉.
응. 에이.
너도 나 기억하고, 월척돼서 보자잉. 그러면 너도 거꾸로 놔줘볼까? I will back. Bye bye.